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시작. 잘 될 것입니다. 반드시 잘 될 것입니다. 오히려 더 잘 될 것입니다. 크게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저를 따라서 하시죠. 성경으로 길을 찾고 기도로 힘을 얻는다. 아멘. 오늘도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또 말씀의 능력과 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어제 말씀을 다시 한번 하려고 합니다. 한 구절밖에 못했어요. 사실 할 내용이 많고 어, 이 부부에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어, 뭐 새벽 시간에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계시고 혼자 되신 분들도 있고, 예, 그렇지만 어, 이런 내용들을 좀 알아야지 자녀들이나 또 손주들을 바라보면서 기도 제목으로 삼을 수 있겠다 하는 그런 마음도 있어서 어, 이 말씀을 한 번 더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어제는 주로 이 아내에 관련된 이야기만 했습니다. 어, 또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뒷부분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말씀을 좀 더 하려고 합니다. 십팔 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어, 교훈만 쭉 나열하면 배우자 없이 혼자 사는 것은 안 좋다. Not good, 안 좋다. 기본 원칙이라고 했습니다. 어, 또 두 번째 교훈은 사람은 사회적 존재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함께 어울려 사는 존재다. 돕는 배필에 들어있는 교훈은 결혼한 여자의 일차적 존재 목적과 사명은 남편을 돕는 것이다. 어, 그렇지만 부득이하게 남편을 돕는 위치에 있다 보니까 하나님과 마음이 나뉘는 것을 피할 수 없다. 따라서 사도 바울 같은 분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려면 결혼하지 않는 게 좋다. 이런 말씀도 성경에 있습니다. 돕는 배필에 담긴 추가적 의미는 어, 헬라어에 의하면 에제르 크네그도 동등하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Helper suitable. 그러니까 남, 어, 아내가 남편을 돕는 위치에 있다고 해서 여성은 열등한 존재가 아니고 동등한 위치에서 돕는다는 것이고요. 어떤 면에서 보면은 여성이 남성보다 더 어, 뛰어나야 될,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면에서는 더 뛰어나야지 도울 수 있거든요. 뛰어나지 않는데 어떻게 도, 돕습니까? 이런 면에서 보면 여성들이 남자들보다 훨씬 더 뛰어난 면이 많습니다. 육체적으로는 성경에 보면 연약한 그릇이라고 돼 있어서 육체적으로는 연약하지만 뭐 모든 면에서, 특별히 요즘은 감성시대 아닙니까? 감성적으로 어떤 일을 파악하고 분석하고 느끼는 면에 있어서 훨씬 더 여성이 더 우위에 있는 그런 면도 많습니다. 어쨌든 돕는 배필에 담긴 의미는 동등하다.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반대되는 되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하는 돕는 자라는 거죠. 어, 적대자나 불평자가 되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루터의 아내처럼 루터가 힘들어하고 어려울 때 그 모습을 보고 지혜롭게 그 루터의 그 모습을 지적하면서 새롭게 그 종교개혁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역할을 감당을 했죠. 또 돕는 배필이라고 하는 의미는 함께 은혜를 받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에 의하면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함께 받습니다. 어, 남편이 어떤 일을 했다고 해서 성취했다고 해서 남편 전, 남편만의 일이 아닙니다. 어, 함께 돕는 배필로서 함께 사역을 했기 때문에 함께 상을 받는다는 것이죠. 어, 적용 질문하면 이렇습니다. 함께 어울려 살고 있습니까? 어, 부부간에, 부모 자식 간에. 또 남편을 돕고 있습니까? 돕는 배필입니까? 지혜롭게 반대할 줄 아는 그런, 어, 그런 능력이 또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또 아내를 귀하게 여깁니까? 함께 평생. 정말 요즘은요, 백 세 시대입니다. 서른 살에 결혼해도 구십 세까지 산다고 치면 육십 년을 같이 삽니다. 정말 서로서로 귀하게 여기면서 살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집니다. 자, 이런 내용 가운데서 우리 어제 말씀드렸는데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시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이름, 이름을 져줬다, 이런 말씀이 있죠. 이름은 참 중요합니다. 어, 자, 어쨌든 이 부분 생, 네, 지나가도록 하고요. 이름에 대해서 할 얘기가 많지만 지나가고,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우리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그 갈빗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자를 만들 때 갈빗대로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신앙의 우리 선배들이 설교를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내를 만들 때 머리뼈로 만들지 않았다. 이것은 아내가 남편의 머리 역할을 하도록, 그러니까 머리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다. 이렇게 해석을 했고요. 발뼈로 만들지 않았다. 이것은 어, 지배받는 존재로 만들지 않았다. 남편이 아내를 지배할 수 없다. 그렇게 해석을 해왔습니다. 어, 좋은 해석이죠. 그런데 이 갈빗대라고 하는 의미의 원래 이 갈비뼈의 역할이 뭐죠? 갈비뼈는 장기를 보호하는 역할입니다. 만약 갈비뼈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곧바로 폐나 심장이나 이런 것들이 노출이 됩니다. 금방. 그래서 이 갈비뼈가 아주 엄청난 이 사람의 몸에 이렇게 뼈대를 형성해서 구조를 잡아주고 중요한 장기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갈비뼈를 뽑아서, 여러분 갈비뼈를 뽑아, 뽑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여자는 갈비뼈 하나가, 아니 남자는 갈비뼈 하나가 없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갈비뼈 하나를 뺐으니까. 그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생물학을 대학에 전공했잖아요. 생물학에서 아주 유명한 원칙 하나가 있습니다. 획득 형질은 유전되지 않는다. 갈비뼈를 뽑았다고 해서 <clears throat> 그 후대가 또 남자가 갈비뼈 없는 게 아닙니다. 획득 형질, 새로 얻어진 거죠. 손가락 하나가 잘라졌다고 해가지고 그 손가락이 그 아들에게는 또 없이 태어납니까? 그런 건 아니, 아니다. 어쨌든 갈비뼈 하나를 이제 뽑아서 만들었는데 어, 중요 장기를 보호하는 역할이죠. 아내 역할은 뭡니까? 남편을 보호함으로 존재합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그 어떤 어, 아내가 남편을 보호하는 그런 마음은 타고난 것 같아요.
남자들은 그렇게 못합니다. 남자들은 아내를 보살피는 것이 그렇게 아내야, 물론 그런 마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아내가 남편을 보호하는 그 마음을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어요. 늘 남편에 대해 생각을 하고 남편이, 남편에 대해서 조금 지나쳐가지고 잔소리가 되는 경향도 있기, 있긴 하지만, 그렇지만 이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은 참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여성의 존재의 정체성은 남편을 보호하는 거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잘못되면 갈비뼈가 부러지거나 또 어떤 이상이 생기면 갈비뼈가 오히려 장기를 보호해야 되는데 그 장기를 찌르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우리 교회 교통사고가 어떤 분이 나, 났어요. 그래서 지난 주일날 병원에 제가 심방을 갔는데 어, 갈비뼈 세 대가 이렇게 부러졌더라고요. 그래서 조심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 갈비뼈가 장기를 찌를까 봐. 그러면 큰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남편을 보호하기 위해서 갈비뼈로 존재하는데 그 역할을 바꾸어서 남편을 찌르는 역할을 하게 되면 그러면 그 가정은 참 불행한 가정이 되는 것이지요. 물론 남편도 그 갈비뼈를 그야말로 존귀히 여기고, 여기고 잘 보호해야 될 것입니다. 그 남편의, 남편을 보호할 때 성격, 성격적인 면에서도 참 잘 보호해야 될 필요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 어떤 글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어, 남편 사진을 꺼내놓는데요. 남편 사진을. 왜냐? 내가 이런 인간도 사람 만들었는데 어떤 일을 더 못하겠느냐. <laughs> 그러면서 남편 사진을 꺼내놓고 위로를 받고 다시 새롭게 한다. 재밌지 않습니까? 내가 이런 인간도 사람 만들었는데. 어쨌든 이 아내가 남편을 세워주고 어, 남편을 보호하는 역할은 이 성격적인 면에서 또 이성적인 면에서 어제 일본 여성들이 일본 이 차 세계대전 전후에 남성들이 실망을 넘어서 절망 가운데 떨어졌을 때 남자들이, 일본 남자들이 막 술집에 가고 막 그러고 막 방탕한 생활을 했거든요. 그때 일본 여성들이 물론 다는 아니겠지만 어떤 일을 했냐면요, 자기의 몸을 예쁘게 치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남편을 술집 여자들에게 뺏기지 않으려고, 그러면서 가정을 지키려고 그런 노력을 했습니다. 뭐 그것뿐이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그렇게 해서 일본의 남성들을 지키고 가정을 지켰다 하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남편을 보호하는 거죠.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어제 루터 이야기를 했듯이 남편이 영적으로 다운되어 있을 때, 엄청 실망감 가운데, 절망감 가운데 있을 때 지혜롭게 그 남편을 따끔하게 지적을 해서 남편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으면서도 지혜롭게 남편을 보호하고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을 보호함으로 존재한다. 그 다음에 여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이런 말이 있거든요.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여러분, 결혼은 오다 가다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시는 거라 하는 것이죠. 뭐 지금 현재 상황이나 또 과거 상황이나 미래 상황이나 혹시 결혼에 대해서, 배우자에 대해서 너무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왜 이런 일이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결혼은 오다 가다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것이다. 또 그렇게 결혼을 인식해야 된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손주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오시는 그런 아내나 남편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사실 이 부분은 저에게 있어서 절실합니다. 이제 우리 아이들이 스물일곱 살, 스물다섯 살, 뭐 요즘 나이로는 뭐 어린 나이죠. 그렇지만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결혼할 수 있도록, 그게 중요하거든요. 자기들은 생각이 많아요. 뭐 이런 이런 남자 저런 남자. 그런데 그게 사실은 중요하긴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끌어 오셨느냐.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다 하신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일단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잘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아브라함의 종이 그 아들 이삭의 아내를 얻으러 이제 아브라함이 종을 보내잖아요. 그때 했던 게 뭡니까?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를 기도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많이 준비해야 될 걸로 합니다. 우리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다 같이 시작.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리라 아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게 이제 남편의 자세입니다. 남편의 자세. 뭐라고 하와가 왔을 때, 아내가 왔을 때 뭐라고 말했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따라합시다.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어, 타인이 아니라는 말이죠. 아내는 타인이 아닙니다. 어, 붙어있는 한 몸에서, 원래 갈비뼈였잖아요. 붙어있는 한 몸에서 떨어져 있는 한 몸으로 바뀐 것뿐입니다. 아내는 뭐 전혀 몰랐던 사람을 만나긴 했지만 영적인 의미로 볼 때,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셨다는 관점으로 볼 때 붙어 있다가 그냥 떨어져 있는 것뿐이지 한 몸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런 고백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렇게 인식해야 되는 것이죠. 나의 분신이다. 바로 나 자신이다. 아내는 바로 나 자신이다. 따라서 아내는 바로 나 자신이다. 뭐 아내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여기 남편들은 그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아내는 바로 나 자신이다. 신약성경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자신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합니까? 그런 것처럼. 그 다음에 또 어떤 말이 있습니까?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부모를 떠난다고 하는 말은 뭐냐면 이제 뭐 부모하고 결별한다 이런 말이 아니고 어, 지금까지는 부모에게 순종하고 어, 부모의 말을 듣고 살았던 때라고 하면 결혼한 후부터는 이제는 아내와 함께 아내와 함께 서로 계획하고 상의하고 살아나가는 존재가 됐다는 것이죠. 어, 마마보이가 있습니다. 마마보이. 결혼했는데도 아빠, 엄마 그 영향력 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사는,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아빠에게 물어보고 엄마에게 물어보고 그러, 그러면 안 됩니다. 이제는 아내하고 물어보고 아내하고 상의하고 아내와 함께 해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부모는 이제 순종하는 대상이 아니고 부모는 결혼하고 나면 부모는 공경하는 대상으로 바뀌는 겁니다. 부모를 섬겨드리고 지금까지 부모가 나에게 했던 것처럼 부모를 공경하고 섬겨드리고 부모에게 지금까지 받았던 것을 그 이상으로 되돌려드리는 그런 역할을 둘이서 하는, 바뀌는 거죠. 이제는 아내와 남편과 함께 하는 겁니다. 둘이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연합하고 일체가 되는 것이죠. 영적으로 연합해야 되고 혼적으로 연합해야 되고 육체적으로 연합해야 됩니다. 부부간에는 육체적으로 연합하는 것이죠. 이걸 떠나면 부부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내용도 이야기가 많지만 일단은 연합해야 된다.
마지막 한 절만 보겠습니다. 이십오 절 읽어보죠. 이십오 절 다 같이 시작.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참된 부부는 부끄러움이 없는 관계여야 합니다. 모든 면에서 아내에게 어떤 말을 해도 나의 모든 생각이나 마음이나 삶에 있어서 어떤 말을 해도 나는 아내에게 부끄럽지 않다. 나는 남편에게 부끄럽지 않다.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벌거벗은 것처럼 모든 것이 다 드러나도 또 남편과 아내가 서로 알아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살다 보면 뭐 아내에게도 하지 못할 말, 남편에게도 하지 못할 말이 없지 않아 있겠죠. 그러나 부끄러움이 없어야 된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적용 질문하겠습니다. 아내들이여, 남편을 보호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것을 인정하십니까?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어떤 상황으로 지금 되어 있든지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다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또 나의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로 여기십니까? 서로 부끄러움이 없습니까? 이것이 아내와 남편에게 주는 질문입니다. 결론입니다. 저를 따라서 하시죠. 서로 돕는 자가 되자. 다시 한번 서로 돕는 자가 되자. 뭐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이기도 하지만 아무튼 부부 간에도 서로 돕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완전하면 도울 필요가 없습니다. 완전한 하나, 완전한 백 퍼센트가 만나가지고 이백 퍼센트가 되는 게 부부가 아니라 부족한 사람과 부족한 사람이 만나서 서로 하나가 되는 것이 부부다. 서로 부족하기 때문에 결혼하는 것이고 서로 돕는 것이죠. 아, 요즘 저는 그걸 철실히 느낍니다. 아, 옛날에 결혼 초기에는 뭐 나 혼자 다 할 것처럼 생각이 됐는데요. 아, 이제는 뭐 아내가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살 수가 없지만 아내가 없어도 살 수가 없어요. 점점 점점 그렇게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서로 도우면서 섬기면서 살라고 부부가 주어졌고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의 손주들이 정말 아름답고 복되고 믿음 안에서 가정을 잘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서, 세대들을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이 평안하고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복된 가정이 되기를, 특별히 영육간에 강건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